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6년 2월에 등록한 2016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이 차량 이제 며칠 전 All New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구매하시면서 이제 제가 매입한 차량인데, 전차주분께서 이제 자녀가 이제 3명이 되셔서 더 큰 차량이 필요해서 카니발로 이제 구매하시면서 이제 대차를 받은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저와 함께 이 차량 매입하면서 이제 같이 점검을 했는데 하체 부분 이제 누유에 대한 부분을 점검했는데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워터펌프를 또 교환하신 자국과 흔적이 또 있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엔진 오일만 교환하시고 이 차량을 타시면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상태 다시 한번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돌팀의 흔적은 있다는 점 고지드리고요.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개등과 함께 주간주행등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부 쪽 그릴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좋습니다. 자, 휠 상태 볼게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약간의 생활 기스만 있을 뿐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아쉽게도 딱 보이겠지만 타이어 tread가 없습니다. 앞 타이어는 타이어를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하단부 보시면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저렇게 보시면 문콕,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뒤에 휠 상태 볼게요. 뒤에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고요. 뒷타이어 tread 약 40%, 뒷타이어 tread 약 40% 정도 남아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뒷범퍼하고 아주 트렁크 부분 깨끗하고요. 자, 보시면 안에 실내도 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판도, 요거는 살짝 나왔네요, 여기. 요건 다시 껴놓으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반대쪽 휠 상태하고 타이어 상태 한번 볼게요. 반대쪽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40% 있고요. 아, 여기 아쉽게도 여기 dent 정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오시면 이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주행거리와 연식에 비해 아주 차량 상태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쪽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여기 보시면 생활 스크래치고요. 앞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교환을 하셔야 될 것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자, 이렇게 외관 상태 보여드렸고요. 안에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옵션 안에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자리 잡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면은 시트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됐어요. 깨끗하고요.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자, 매트는 제가 코일 매트로 다시 깔았습니다. 원래 벌집 매트를 전에 쓰셨는데 제가 그냥 좀 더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코일 매트로 전부 4개 교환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주행거리 약 15만 480km 운행하였고요. 자, 엔진 부조 떨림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밀림, 드라이브 모드, 계기판 밝기 조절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빠르고 신속하면 악플런 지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8인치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해 주십시오.
자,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풀 오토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양쪽으로 3단 열선 시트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안쪽 보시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안에 수납함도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아, 여기 원래 그 뭐 붙여 놓으셨는데 이게 그 광택지를 띄다가 여기, 요거 썬팅 띄어졌네요. 요거는 권 팀장이 오시면 썬팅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 팀장이 이렇게 먼저 제가 얘기합니다. 반저 발견하고 구독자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항상 진실되게 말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뒤에 한번 볼게요. 뒤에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 또 수동 커튼. 아, 요거 구매하실 때 한번 점검 좀 해보세요. 아, 제가 어제 카니발을 이제 판매했는데 구독자분 봤는데 여기 약간 휘어졌는데 요거를 교환을 했는데 카니발을 2열을 교환했는데 비용이 13만 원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점검들 한번 해보시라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에서도 2단 열선 시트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은데 여기 살짝 아쉽게도 여기 왜 그러냐 봤더니 그 애기가 태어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갖고 카시트 전 차주분께서 카시트를 씌우다 보니까 이게 눌린 거예요, 카시트 때문에. 근데 이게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다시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계속 눌린 상태로 시트를 고정해 놨기 때문에 이 자국이 그래서 생긴다고 합니다. 요 점은 구매하신데 참고하시고요. 권팀장이 말씀드린 대로 바닥에 이렇게 매트 새 걸로 교환해 놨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원래 썬팅도 원래 다 저쪽에 뒤에 갖다 떴었어요. 뒤에도 뒷 유리인데 제가 다시 썬팅도 다시 해놨고요. 해서 요렇게 하니까 저렴한 SUV를 찾으신 분들에게 한번 이 차량 추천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차량이 어떻게 보시면은 투싼 가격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냐면 투싼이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지금 알아보시면은 투싼 가격 정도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예, 전 차주분께서 이제 카니발을 사가시면서 이제 제가 대차를 매입한 차량인데 전 차주분께서 엔진 오일만 교환하시고 타시면 된다고 하실 정도로 하체에 대한 부분 누유 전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전 차주분께서 얼마 전에 또 워터펌프를 또 교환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별 크게 돈 들어갈 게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권 팀장이 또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앞 타이어만 교환하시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6년 2월에 등록한 2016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주행거리 약 15만 킬로 운행했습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고요. 자, 싼타페 더 프라임 2.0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판매한 가격은 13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